그림같이 AB 길이 여기가 1이고 요러한 직각삼각형이 있네요. 여기 세타고 그때 4대 7로 내분한 점을 이렇게 잡고 여기 연결한 다음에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생기는 요 세모의 넓이를 S세타, 삼각함수 극한 구하는 문제죠. 그럼 길이부터 쭉 적으면 요 길이 1이고 여기는 코사인 세타분의 1이잖아요. 요거에서 빗변으로 넘어가서 코사인 나눠주는 거죠. 그럼 얘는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죠. 밑변 주어지고 요 높이는 탄젠트를 곱하는 거니까요. 그럼 이 길이를 4대 7로 나눴잖아요. 그러면은 요만큼 길이는 11분의 4 그리고 코사인 세타분의 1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11분의 7 코사인 세타분의 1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요건 이해되죠? 그 다음에 요걸 어떻게 찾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좀 쉬운 방법은 요 실제 길이 주어져 놓고 4대 7이라는 거 알려줬잖아요. 직각삼각형을 직각으로 만들었으니까 보조선을 이렇게 내려보는 거죠. 여기에 90도로 이렇게요. 그러면은 길이를 좀 더 쓸 수 있죠. 여기 4대 7을 1을 나눈 거니까 요만큼 실제 길이는 그냥 11분의 4가 되는 거고 여기는 11분의 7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길이는 여기다가 사인을 곱하는 거죠. 사인 세타. 그리고 곱하면 탄젠트잖아요. 그래서 높이 얘는 11분의 4 탄젠트 세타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됐나요? 그리고 요각이랑 요각은 똑같은 거죠. 동그라미 x 더하면 90도, 요거 더하면 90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요만큼 각을 알파라 하고 알파에 대한 각을 쓸 수가 있잖아요. 요거 요거 탄젠트로 묶을 수 있겠죠. 그래서 탄젠트 알파는 11분의 7분의 11분의 4 탄젠트라고 쓸 수 있고, 그럼 얘는 7분의 4 탄젠트 세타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아, 그래서 요 각에 대한 정보도 하나 알아냈어요. 그럼 길이들만 쭉 쓰면 되는데 진짜 필요한 길이에 얘는 여기서 코사인을 곱하면 되겠죠. 요 직각삼각형이니까 코사인 알파를요. 맞나요? 그래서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 길이 지금 이만큼, 얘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알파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높이 얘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알파가 되는 거죠. 여기 사인을 곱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S 세타는 2분의 1 탄젠트 제곱 세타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라고 할 수 있고, 요거를 집어넣어서 극한 계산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 세제곱 2분의 1 탄젠트 제곱 세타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 두 개를 날릴 수가 있겠죠. 요 극한은 1이니까요. 여기 지금 세타만 이렇게 남는 거잖아요. 그리고 사인 알파랑 코사인 알파를 구해서 극한 계산하면 되는데 얘를 세타로 바꾸는 과정이 여기 있는 거죠. 지금 탄젠트가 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삼각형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여기 90도고 그 다음에 여기 알파라고 한다면은 여기는 7이고 얘를 4 탄젠트 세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요거 밑변분의 높이라고 하면은 탄젠트 알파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그럼 요거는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루트 7, 7이 49 더하기 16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럼 사인 알파는 이거분의 이거잖아요. 코사인 알파는 이거분의 이거죠. 그럼 그거를 여기 세타로 바꿔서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limit 세타가 0으로 갈 때 세타분의 2분의 1, 그리고 얘는 루트 49 더하기 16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4 탄젠트 세타 곱하기 얘는 루트 49 더하기 16 탄젠트 제곱 세타 분의 7, 지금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그러면은 요것도 번분수 계산하면 얘랑 얘 극삼각함수 극한에서 1로 바뀌잖아요. 이렇게 없어질 수 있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세타 0으로 가면은 요건 0이죠. 탄젠트 0인 0이니까요. 그냥 0으로 살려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왜냐하면 요거 자체가 하나의 항이기 때문이죠. 얘가 다 0으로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이에 있는 건 날릴 수 있는 거죠. 그럼 얘는 계산하면은 7이잖아요. 7. 얘도 7. 그럼 남는 거 다 뽑아내면은 2분의 1, 7분의 4, 7분의 7 이렇게 나오죠. 그럼 7분의 2가 극한값이네요. 답은 7분의 2. 더하면 정답은 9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